안녕하세요. 야, 불 들어왔습니다. 트리에. 제가 상상하던 거랑은 틀린 색깔이네요. 근데 엄청 이뻐요. 오늘 비까지 옵니다. 낭만 있습니다. 지금 여덟 시 오십 분이거든요. 오늘도 여기 미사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부자 let's go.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십삼 분이고요. 경유 하나 끼고 역삼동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오십사 분이고요. 역삼동 왔습니다. 매너 좋으신 분입니다. 추운데 고생하신다고 커피값 오천 원 주셨습니다. 여기서는 버스 타고 학동 사거리 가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열 시 일 분이고요. 버스 기다리고 있었는데 금천이랑 화곡동 이렇게 콜 두 개 들어왔었어요. 근데 그냥 고민 없이 이거 하남 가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열 시 삼십칠 분이고요. 여기 덕풍동 왔습니다. 여기 착지도 콜지거든요. 야, 바로 진짜 여기 콜 지금 쌓여 있나봐요. 안양 하나 있는데 여기 막 갈비도락 있고 그 먹자 뒤쪽이거든요. 안양. 우선은 여기 근처에 있겠습니다. 운행 끝나고 바로 아까 화면에 떴던 거 착지 버프 받았어야 됐는데 혹시라도 콜 몇 개 더 있을 줄 알고 수락 안 눌렀거든요. 그래서 한 템포 지금 죽었습니다. 우선 지금 미사역 가고 있거든요. 현재 시간은 열 시 오십삼 분이고요. 여기 미사역 가고 있었는데 여기 근처에요. 여기 어디라고 설명해 드려야 되지? 여기 현대지식산업센터 맞은편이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조그맣게 먹자 있긴 한데 여기서 응암동 가보겠습니다. 아, 제가 선호하는 지역은 아닙니다. 아까 안양 안 갔으니까 줄 때 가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사십 분이고요. 응암동 왔습니다. 여기서는 혹시 모르잖아요. 토요일이니까 또 아파트 콜 나올지. 오늘도 운이 좋습니다. 열한 시 오십칠 분이고요. 착지 바로 맞은편 아파트에서 여기 검색해보니까 대림역 같아요. 따거 형님 만나러 가겠습니다. 역시 토요일은 아파트입니다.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삼십사 분이고요. 여기 대림역 쪽 왔습니다.
대림이랑 구로 디지털 단지랑 중간쯤이에요. 야, 역시 아파트 좋습니다. 지금 대림으로 갈지 구디로 갈지 생각 중인데, 음, 어우, 대림, 대림 좋습니다. 지금 인천 쪽만 좀 여기 하나 떠 있긴 한데 우선 대림 쪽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laughs> 지금 레드 됐습니다. 저 이번 주 간당간당 합니다. 열심히 타야 됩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열두 시 사십육 분이고요. 네, 대림역 가고 있었거든요. 거기 대림역 바로 맞은편이 구로동이에요. 구로동에서 경유 하나 있고 의왕시 내손동 가보겠습니다. 아, 이 내손동 제가 그렇게 선호하는 지역은 아닙니다. 현재 시간은 한 시 사십 분이고요. 네, 내손동 왔습니다. 단가만 보고 왔습니다. 반성합니다. 오, 뭐야 뭐야, 이거 바로 가야 됩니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무슨 일이야 이거. 오케이. 역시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한 시 사십사 분이거든요. 아까 운행 마치고, 마치고 그냥 바로 들어온 거 가는 겁니다. 네, 강서구청인데 강서구청 또 바로 콜지잖아요. 오늘 연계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간은 두 시 사십 분이고요. 네, 강서구청 왔습니다. 오늘은 좀 콜이 많은 건가? 이거 뭔가 이상한데? 우선은 이 근처에 있겠습니다. 이제 콜 세 개 정도 받았거든요. 근데 동쪽으로 가려면 그래도 그냥 빨리 엠버스 타고 합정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엠버스 타러 왔습니다. 서교동 왔습니다. 버스에서는 업단가 많았는데 내리니까 싹 사라졌습니다. 우선은 시계탑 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진짜 콜 많습니다. 아, 제가 웬만해서는 이런 말 안 하는데 오늘은 진짜 콜이 많네요. 여기 시계탑에 사람도 많고 콜도 많고 연계될 만한데 기다리고 있는데 진짜 콜 뭐 계속 들어와요. 기사님들이 오늘 그렇게 많이 안 계신 거 아닌데? 많은데? <laughs> 그냥 엠버스 다니니까 그래도 이렇게 계속 기사님들 나오시잖아요. 그런 거 감안해도 오늘 좀 콜 많은 것 같습니다. 저도 동쪽이나 남쪽이나 어, 괜찮은 거 하나 들어오면은 바로 잡고 이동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세 시 사십육 분이고요. 진짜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경유 하나 끼고 저기 공덕 오거리 쪽 같아요. 여기 마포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네 시 오 분이고요. 착변이 있었습니다. 근처에요. 다시 서교동 쪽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 사십오 분이거든요. 지금부터 다섯 시까지 복귀콜 잡아야 되는데 역시 복귀콜이라는 마지막 퀘스트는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진짜 콜은 계속 들어오거든요. 오늘 왠지 분위기가 쎄합니다. 끝판왕 못 깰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지금이 다섯 시 삼십칠 분이거든요. 아니 뭐 타협할 만한 콜이 없어요. <laughs> 다 집 반대 방향 아니면 인천 쪽이어가지고 어, 한 여섯 시까지만 있어 보고 뭐 반복귀 콜이나 복귀 콜 안 나오면은 그냥 지하철 타고 퇴근하겠습니다. 마지막 퀘스트를 못 깼습니다. 첫 차 타고 이태원 갔었어야 했나 봅니다. 역시 제가 생각이 짧았네요. 또 일곱 시 이십육 분입니다. 집에 왔습니다. 아, 제가 오늘 좀 유연하지 못했어요. 그 두 번째 홍대 그 서교동 왔을 때 첫 차까지만 딱 기다리고 첫 차 타고 이태원을 넘어갔었어야 했는데, 아, 그게 좀 아쉽습니다. 그래도 오늘 좀 일찍 왔잖아요. 어, 아들내미 수영대회 있으니까 가서 응원해주고, 오늘 일요일인데, 아, 이번 주에 휴무가 많았잖아요. 오늘 저녁은 출근할 예정이거든요. 또 제가 일요일 출근 좋아해요. 일요일날 또 설렁설렁 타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이따 저녁에 봬요. 안녕.